렌지 간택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렌지의 가로 길이는 일 구짜리는 사백오십부터요. 뭐 간택기 같은 경우에는 이천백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이천백 같은 경우에는 좀 보기 어려운 제품이에요. 대부분 가로가 길어도 천팔백 정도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. 왜? 저 여러분 다, 중간에 다리 하나 있죠? 요거 하나가 엄청 불편해요. 그래서 대부분 다 천팔백을 사용을 하고요. 여러분 요렇게 큰 사이즈를 사시면요, 나중에 되팔 때 그냥 고철값밖에 못 받아요. 왜 그러냐면 생각해보세요. 이런 거 많이 살 사람이 없겠죠? 그러니까 여러분 그것까지 고려하시면 가능하면 천이백짜리 두 개를 사시는 게 차라리 낫다라고 추천을 드립니다. 아니면 구백 플러스 천이백이나. 여담이었고요. 어, 정확한 사이즈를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번이랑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고정이에요. 그리고 이제 일 번, 요 가로 길이가 이제 변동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요거 보시면 앞뒤는 육백 정도가 되고요. 봉까지 포함하면 약 칠백 정도가 돼요. 그리고 이 높이는요, 팔백 정도가 나오는데 이 다리 조절을 해가지고 이제 높이가 좀 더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요건 어쨌거나 통일이고요. 그리고 이제 일 번은 변화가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돼요. 그래서 일 번에 따라서 천이백 렌지, 천오백 렌지 이렇게 해서 길이가 왔다 갔다 한다라고 알아두시면 됩니다. 이 제품은 뭔가 하니 천이백 삼구 렌지라고 부르는 제품이죠. 그래서 요 불이 세 개 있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고요. 뭐 렌즈의 특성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 제품 좀 특이하게 생겼죠. 그죠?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천이백 삼구 렌즈예요. 하지만 똑같이 이제 철판으로 만들었다는 거가 좀 다르죠. 요, 요거는 이제 위에가 전체가 다 철판이다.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의 장점은 앞뒤의 폭이 오백까지 준다. 원래 육백이었는데 십 센티미터가 줄었어요. 그러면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작은 매장에선 요 십 센티미터가 동선을 엄청나게 바꿀 수 있다는 점을 알아두셔야 돼요. 물론 당연히 더 비싸죠. 더 비싸고 철판이기 때문에 이제 사용하다 보면 녹도 발생을 좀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나온 게 뭐냐? 바로 요 위에 있는 스텐 제품이에요. 상부를 스텐으로 전체를 다 만들었죠. 그래서 기성품보다 상당히 비싼 제품이에요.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구매를 추천하지 않습니다. 녹나면 좀 뭐 어떻습니까? 위생상 문제 있는 거 아니잖아요. 라고 얘기를 해드리죠. 마지막으로 이제 요 제품은요, 낮은 서랍 냉장고를 이용해서 좁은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낮은 렌지 세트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요, 일반적인 이제 렌지의 다리를 이렇게 잘라요. 잘라가지고 요 서랍 냉장고 있죠. 여기 있는 거 서랍 냉장고라고 합니다. 요 위에다가 올려서 사용을 하죠. 그래서 좁은 매장에 진짜 유용하다라고 알아두시면 돼요. 렌즈의 다리를 이제 자를 때는요, 높이를 꼭 주의하셔야 돼요. 지금 이백오십에서 삼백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 그렇기는 한데 여러분들 실제로 자를 때는요, 이백오십 정도로 자르시는 게 차라리 나아요. 왜 그러냐면 다리를 조절해 가지고 높이는 건 할 수 있지만 한번 이제 잘라놓은 거를 다시 또 자르는 건 너무 힘든 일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렌지의 높이는 이백오십짜리를 구하셔라. 왜? 냉장고가 보통 사이즈가 육백 정도가 나오니까 요거 알아두시면 좋고요. 총 높이는 여러분 팔백오십, 뭐 구백 키에 따라 왔다 갔다 하지만 팔백오십 이상으로 맞추시는 게 여러분이 일하시기가 편합니다.